아, 예수님이 탄생하신 십이월 이십오일을 향해서 가는 이달에 우리 새사랑교회 성도들이 십이월에 생일이 굉장히 많구나 아, 그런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박창규 목사님네 어, 가정의 사모님과 또 한이가 또 한꺼번에 십이월이 생일이 되는 그런 축복이 있군요. 어, 모두 생일을 맞이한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 위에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축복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해마다 대림절이 오면 어, 우리들은 그 대림절에 촛불을 켜고 그리고 우리들이 그 대림절을 시작하게 됩니다. 오늘은 대림환과 촛불이 상징하는 의미들을 먼저 좀 살펴보고 어, 우리들의 소망이 되시고 평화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어, 크게 임하는 은총이 있기를 기대하며 맞이하기 원합니다. 먼저 대림환의 우리가 모양을 보시면요. 대림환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환을 만들고 그리고 그 가운데 촛불을 켜놨습니다. 여기 이런 이 대림환을 볼 때마다 우리들이 생각해 보고 어, 그것을 한번 마음속에 기억한다면 귀한 은혜가 또 우리 안에 있게 되는데요. 이 대림환을 먼저 동그랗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동그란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어, 세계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어, 통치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의미가 깊이 담겨져 있습니다. 동그란 것은 특별히 일자처럼 어디에 시작이 되고 어디에 끝이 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돌아도 그것이 돌아도 어, 끊임없이 변치 않는 사랑으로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겨울이 가고 봄이 오듯이 우리 인생의 어떤 추운 계절을 만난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의 돌보심 안에서 따스한 봄을 맞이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우리들은 참 소망을 가지고 우리들의 삶을 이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또 초록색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초록색의 상징은 생명입니다. 말하자면 어, 예수님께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을 다시 살려내시고 그리고 우리들에게 영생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이 초록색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아, 우리들이 조금 절망스럽고 낙심하고 힘든 상황을 만나서 우리의 마음에 어둠이 가득 차 있다 할지라도 그 생명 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믿을 때 우리들은 산 소망으로 믿음의 길을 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거기에는 초를 네 개를 이렇게 다 이렇게 장식을 합니다. 동그라미 안에 초를 이렇게 장식하게 되는데 이 초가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초는 예수께서 우리들에게 빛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어두운 세상에 빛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그 예수를 기다리면서 촛불을 점화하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초는 우리들이 오늘 처음에 고백한 것처럼 우리들을 믿음의 길로 이끌어가고 또 예수가 오시도록 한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들이 믿음을 갖기에 힘써줬던 그 누군가가 있을 것 같죠. 그 사람들을 생각해보고 또 나를 통해서 누구에게 이 믿음이 흘러갈까를 기억하면서 우리들이 또 한 이 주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세 번째 초는 예언자들을 생각하면서 만나는 촛불인데 그것을 점화하면서 예언자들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마음이 굳어지고 마음이 완악한 사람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오도록 요청하는 그들의 수고와 노력들을 우리들이 본받아 가면서 우리들도 그와 같은 삶의 자세로 신앙의 태도로 누군가에게 다가서게 되는 그 은혜를 마음속에 되새겨 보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 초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예수의 오실 길을 생각했던 세례 요한을 마음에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도 이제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해가는 그런 신앙의 고백을 같이 드리면서 촛불을 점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네 개의 촛불은 결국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분, 그리고 우리의 구원이 되고 우리의 소망이 되고 우리의 생명이 되고 우리의 평화가 되시는 분은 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는 것이기도 하죠. 그것이 가장 큰 중심으로 이 촛불 네 개를 어, 바라보면서 우리들이 점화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어, 해마다 대림절이 돌아오는데요. 해마다 돌아오는 이 대림절에 우리의 신앙에서 잘못된 것은 바르게 고치고 또 우리들이 주님 안에서 어, 참된 것에서 자라났다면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의 오심을 기다리고 그분을 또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함의 은총이 저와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읽은 누가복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누가복음 말씀에는 예루살렘의 환난과 그리고 인자의 오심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의 말씀은 누가 한 거냐면 예수께서 하신 것인데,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이제 십자가를 짊어지기 위해서 들어가시는 길에 예루살렘 성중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곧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 이 메시지를 끊임없이 전달을 했지만 그곳 예루살렘 성중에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는 데에 앞장서가는 사람들이 되고 말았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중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슬피 눈물을 흘리셨다라고 성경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맞이하게 될 그 멸망의 날을 너희들이 어떻게 견딜 것인가 라고 하는 참담한 마음에서 흘리신 눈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결국 예루살렘은 에이디 칠십 년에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어, 에이디 칠십 년에 멸망을 당하면서 그 사람들은 화형을 당했거나 아니면 칼에 맞아 죽었거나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음의 길에 설 수밖에는 없었지요. 그리고 나서 백삼십오 년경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에 이교도의 성전이 세워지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교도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실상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들어가시면서 하신 이 말씀은 종말에 일어날 환란에 대해서 예언을 하신 것이지요. 하지만 이 유대 나라에 있는 이 유대 사람들은 자기들이 나름대로 그 나라를 사랑한다고 생각을 해서 로마에 저항하고 그리고 반란을 일으키게 되면 우리들은 자유를 누릴 수 있을 것이고 해방을 누릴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귀를 기울인 것보다는 자기들의 지혜와 자기들의 생각대로 움직이게 된 것이죠. 사실 하지만 그렇지만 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은 구속은 오로지 하나님 그 간섭을 통해서만 올 것이라고 하는 종말론에서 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들이 위드 코로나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완화를 하면서 우리들이 예배당에 모이고 같이 어 이렇게 함께하는 것이 매우 감격스러웠습니다. 아, 이제는 우리들이 서서히 조금씩 이제 좀 풀어져도 되지 않나 이런 성급한 마음도 가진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은 이제 벌써 위드 코로나를 맞이한 지 얼마 안 되는 어간에 사천 명의 숫자를 이 코로나 확진자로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면서 다시 사 단계로 우리들이 그 모임을 자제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로 이제 나가게 된 것이죠.
요즘 들어서 코로나뿐만 아니라 기후의 위기도 상당히 우리들에게 위협적으로 다가오죠. 뿐만 아니라 경제 상황에서도 어려움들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 말씀에 우리가 한번 몰입을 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에 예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까 한번 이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 급박하고 위험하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빨리 풀려지면 우리는 좋아질 것이고 우리는 자유롭게 될 것이라고 우리들이 그렇게 고백하고 기대하고 소망을 갖죠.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시간에 예수께서 우리를 구하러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는 사실이죠. 말하자면 초림의 예수님은 우리를 죄와 허물에서 구원해 주셔서 생명을 얻게 하셨지만 다시 오실 예수님은 이젠 심판의 주로 이 세상을 종말론 사상에 입각했을 때 심판하러 오시는 심판주로 성경이 말하고 있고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모든 일들 속에서 가슴이 놀라고 두렵고 정말 헤아리기 어려운 정신이 혼미해질 만큼 힘겨운 일들은 사실상 더러더러 나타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만약에 주님이 오시는 종말론적인 그 시각에서 그 징조를 바라봐 본다면 우리들은 그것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위해서 다시 재림하러 오시는 예수를 어떻게 맞이해야 될까를 생각하면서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현재의 구원보다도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우리들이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것이 더 소중하다고 하는 은혜를 우리의 마음속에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실이 우리들을 두렵게 하고 기절할 만큼 무서움으로 다가온다고 하더라도 예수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은 그 일을 통하여 구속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우리들은 담대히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원하기는 주님의 오심을 믿으며 믿음을 담대히 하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의 길에서 멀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죠. 목마른 자들아, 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돌아와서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생수를 먹고 마셔라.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이사야 선지자는 끊임없이 외쳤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점점 마음과 생각이 굳어져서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의 생각과 지혜와 계획대로 삶을 살아갑니다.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는 것이지요. 그러한 때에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에 있나이까? 주께서 베풀어 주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우리들에게 그쳤나이다. 이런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이스라엘 백성에서 그쳐졌다라고 하는 이런 강박한 아주 급한 상황 속에서 처절한 기도를 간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주의 강림이 임하실 것을 미리 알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예언을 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않고 여전히 죄의 길로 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주의 강림하실 때에 어떠한 사람도 불, 그 불의 심판을 받지 않고 생명으로 영생의 부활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간곡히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분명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심판의 주로 오신다는 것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초림의 초림은 우리들에게 모두 구원의 은총을 주시지만 재림주로 오실 때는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시기 전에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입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언제 다시 오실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들은 모든 시간 속에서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리고 사랑의 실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의 길에서 떠나 있는 가족이나 이웃을 향하여 그 사랑을 나타내 주어야 합니다. 대림절에 재림의 주님을 향하여 종말을 준비하는 우리들에게 귀한 사명을 일깨워 주시는 것을 감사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사야 선지자처럼 기도하고 주의 복음을 사랑의 실천을 통하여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에는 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교에서 개종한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야고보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주의 강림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심판자가 문 앞에서 계실 것이다. 이렇게 전해주면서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까이 오고 있음에 대한 믿음 안에서 어떻게 준비를 하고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 말씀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야고보가 농부의 비유를 들어서 농부들은 늦은 비를 기다리고 이른 비를 기다리는데 가을에는 늦은 비를 기다리고 봄에는 이른 비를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비를 기다리는 것은 땅을 골고루 펼 수 있도록 굳은 돌들을 다 재버리고 땅을 편만하게 하고 씨앗을 뿌렸을 때 비가 와야만 이게 싹이 트고 음이 터서 자라나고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농부들은 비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비를 기다리는 데 있어서 길이 참고 견디고 인내를 하면서 비를 기다리듯이 이제 예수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그렇게 기다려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들의 현실 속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어떻게 응답이 올까를 기다리는 것보다도 예수께서 다시 오실 것을 우리들이 기다리는 재림의 신앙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실상 성경시대에 예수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은 몹시 힘겨운 일들을 겪어야 했습니다. 야고보서가 말하는 그 시대의 사람들은 참 많은 어려움들 중에 이 부자로부터 소외되는 일들을 겪어야 했습니다. 금가락지를 끼고 성전에 들어오면 환대를 했지만 그러나 가진 것이 없는 가난한 자들이 성전을 밟았을 때 무시하고 수치하고 수치를 주고 그러면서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는 그런 경계들을 하게 되었죠. 그러니까 이 빈부의 차이에서 오는 그 어려움이 얼마나 극심하고 컸겠습니까? 아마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하고 살아야 될까? 여러분, 우리들이 끼리끼리 모여서 우리 무기라도 만들어서 우리가 저 사람들을 쳐서 부숴버리고 그리고 우리의 자유와 우리의 권리와 우리의 의무들을 찾아갑시다 하고 외칠 만한 그런 마음들도 있지 않았을까요? 속에는 화가 나고 그리고 마음에는 분노가 막 쌓여져 가는 그런 일들이 아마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야고보는 그들을 향해서 어떤 말을 하냐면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말을 전해줍니다. 화를 내지 마십시오. 그리고 참으십시오. 그리고 인내하십시오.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용서하십시오. 이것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기다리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그 성품입니다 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이죠. 말하자면 사람의 감정대로 생각하고 흔들리면서 나를 원망하는 사람들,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화살같이 쏘아대는 그런 잘못된 성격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사람을 미워하는 것은 살인죄를 짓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나를 향해서 공격하는 사람들을 견뎌주고 그리고 그들을 품어주고 안아주고 미움보다는 사랑이 먼저 가야 된다는 것이 얼마나 힘겹고 어려운 일이라는 것은 우리들이 살아봐서 알죠. 그러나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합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기도하지요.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조명해 주시는 것은 용서하고 사랑하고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면서 예수께서 내 마음, 내 생각 모든 것을 다 알아주실 것이니 그날에 내가 받았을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소망하면서 오늘이라는 시간을 견디고 그리고 인내의 성품을 구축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당대의 신앙입니다. 저는 당대의 신앙으로서 어, 나와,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덮으시고 용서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만났어요. 그러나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 앞에는 엄청난 시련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넘지 못할 산, 건너지 못할 강, 깊은 바다, 그리고 외로운 광야길, 수도 없이 그렇게 넘나들었습니다. 그렇게 넘나들면서 제가 생각한 것은 항상 현실 앞에 무너지는 나를 보았습니다. 나의 마음속의 생각은 하나님께서 이것은 응답해 주시기를 간곡히 기도하기도 하고 소망을 갖기도 했지만 내 생각이 그렇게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실망은 더 크게 내 마음속에 자리를 잡게 되었죠. 그래서 고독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외로웠고 많이 힘들었지만 그러나 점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인내라고 하는 그 성품을 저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말하자면 시련을 만나거든 너희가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니라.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아는 우리들은 적어도 우리 안에 예수의 성품인 인내가 우리 가운데 들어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 어느 때 오실지 모르는 지금의 삶을 살아가는 어, 시대 가운데서 우리들이 기다려야 될 것은 예수님의 재림이어야 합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풍성한 생명을 누리고 오늘을 삶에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힘입어야 할 이웃을 생각하고 그들을 향하여 오래 참아주고 견뎌주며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의 구주로 오신 사랑의 예수님, 세상의 종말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혼란스럽고 곤고한 날이겠지만 예수를 따르는 우리들에게는 소망의 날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에게 소망이 되신 주님, 아직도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에서 멀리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심판의 날이 이르기 전에 예수께서 이 세상에 태어나심이 기쁨의 소식인 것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한 사람도 심판과 형벌에 들어가지 않도록 기도하며 세상 사람들에게 주의 사랑을 전하도록 우리 안에 성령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의 믿음이 인내와 기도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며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림의 구주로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고 다시 오셔서 우리들을 맞아주실 주님을 기다리는 재림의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